나만의 일을 찾는 여자, 다시 일을 시작하려는 엄마들을 위한 창직 멘토링, 내 직업 내가 만든다. jobcreator 박시현 지음, 샨티 출판사. 안녕하세요, 스윗샌드입니다. 제가 평소에는 오전에 혼자서 영상 녹음을 하는데요. 오늘은 식구들이 다 자고 있는 시간에 녹음을 하게 돼서 제 목소리가 조금 작게 들릴 것 같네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경력 단절 여성들을 위한 창직 안내서 내 직업 내가 만든다입니다. 살림, 요리, 청소, 재테크, 육아 노하우 등등 아줌마이기 때문에 누구보다 더 잘할 수 있는 창직 아이디어와 사례들을 소개하는 책이고요. 이 책을 다 읽고 나면 세상에서 먹고 살 수 있는 방법이 취업이나 창업 말고도 다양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겁니다. 경력 단절 여성, 경단녀에 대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경단녀의 기본 조건은 엄마입니다. 결혼을 안 했거나 아이가 없는 여성은 이 범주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임신, 출산, 육아와 가족의 돌봄 등을 이유로 경제활동을 중단하였거나 같은 이유로 경제활동을 한 적이 없는 여성 중에서 취업을 희망하는 여성을 경력 단절 여성이라고 합니다. 기혼 여성 중 절반 이상이 해당되고요. 이천십팔 년 기준 이백만 명이 훌쩍 넘었다고 합니다. 아이를 낳고 나서 일을 관둔 엄마들은 이런 생각 해보셨을 거예요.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쉬게 될까? 다시는 사회에 발을 못 디디면 어쩌나 그런 불안함. 모두 저기 가는데 나만 뒤처지는 것 같은 두려움. 저도 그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그런 경단녀의 막막한 앞길에 길잡이가 되어준 창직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영어로는 jobcreator라고 하는데요. 스스로 새로운 직업을 만들고 일자리를 창출하는 활동을 창직이라고 합니다. 작가는 직업은 구하는 것이 아니라 만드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나의 관심사, 취미, 경력, 지식, 노하우 등 내가 여태껏 습득하고 얻은 모든 것이 창직의 재료로 쓰입니다. 이런 아이디어는 거창한 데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일상생활 중 불편하거나 이러한 걸 도와주는 사람이 있으면 좋겠다 자각하는 그 순간이 창조의 순간입니다.
창직 사례들 어떤 게 있을까요? 정리 수납 전문가, 홈드레서, 취미 컨설턴트, 참기름 소믈리에, 캐릭터 도시락 전문가, 영유아 수면 코치, 제주 스냅 촬영가, 반려동물 장례 지도사, 동물 행동 심리 전문가, 반려동물 수제 간식 전문가, 그리고 블로거, 유튜버, 스마트폰 사진작가 등등 예전엔 그게 무슨 직업이냐며 상상하기 어려웠던 일들이 지금은 새로운 직업으로 탄생하게 됐습니다. 그저 내가 좋아하는 것, 일상에서 자주 했던 것, 잘하는 것에 몰입하다 보면 자연스레 창직이 된다는 겁니다. 창직에는 학위도 자격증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오롯이 나의 경험과 노하우, 그리고 그것에 대한 기록이 있으면 충분합니다. 예를 들어 이혼한 사람은 자신의 이혼 경험을 바탕으로 이혼을 고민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컨설팅해주는 이혼 플래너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요즘 제주 한 달 살기 또는 해외 한 달 살아보기가 유행인데요. 어디서부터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가서 뭘 조심해야 되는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내가 경험한 것들을 컨텐츠로 만들어서 강의를 하고 컨설팅해주는 한 달 살기 컨설턴트가 되는 것도 또 다른 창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과 놀이의 경계가 모호해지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내가 어딘가에 취직을 해서 노동을 해야 돈을 번다는 이 오래된 관념이 깨진 겁니다. 내가 한 경험을 아직 하지 못한 사람에게 이야기해주는 것, 이것이 일이 되는 시대입니다. 내가 세상에 없는 일을 창조한다고 생각하면 너무 막막하시죠? 창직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평소에 뭘 하면서 시간을 보내길 좋아하는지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창직은 시작이 쉬워야 합니다. 준비 기간도 많이 필요 없습니다. 하면서 배우는 게 더 빠를 때도 있습니다. 우선 시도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도한 자와 시도하지 않은 자 사이의 간격은 아주 크니까요. 그리고 창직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에스엔에스를 시작해 보세요. 인스타그램이든 블로그든 유튜브든 어떤 에스엔에스든지 활용해서 콘텐츠를 차곡차곡 쌓아보세요. 만약 손재주가 있다면 수제비누, 석고방향제, 앙금 플라워 케이크 이런 부분에 취미가 있으시다면 동네 엄마들을 모아서 홈클래스를 시작해보세요.
만약에 아는 분들한테 당장 돈 받기가 조금 불편하다면 대신 아이 간식이나 커피 등으로 대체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합니다. 당장 나는 어떤 창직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가장 먼저 블로그나 인스타에 그날그날 일어난 일상을 기록해보세요. 나의 지난날의 기록에서 수많은 창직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살림을 하는 주부들에게는 빨래 예쁘게 개는 법, 화장실 청소를 잘하는 방법, 생활비를 잘 쪼개서 재테크하는 방법, 남편과 아이 옷의 얼룩을 어떻게 하면 깔끔하게 지우는지, 또는 내 아이의 간식을 매일 어떤 걸 준비해 주는지 등등 수많은 살림 경험에서 나온 노하우를 나의 에스엔에스에 기록해 보세요. 컨텐츠가 많이 쌓이게 되면 그것이 나의 수입원이 될 수도 있고 창직의 근원이 되는 겁니다. 박시현 작가는 재능이나 일상 속의 꿀팁을 묵히고 있는 주부들이 너무나 안타깝고 아깝다고 합니다. 나에겐 특별할 것 없는 일상이 누군가에게는 처음 시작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장 나도 무슨 일이든 창직해야 된다고 조바심 내지 마시고 지금 나의 일상이 나중에 어떻게 쓰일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수집하고 기록해두자, 이런 자세가 필요합니다. 일상적으로 기록해두면 그게 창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일상이 먼지처럼 사라지는 과거가 되느냐, 아니면 창직을 위한 컨텐츠가 되느냐는 그 일상을 기록해두느냐 아니냐에서 갈립니다. 산책 좋아하시나요? 내가 다녀온 산책길을 사진으로 남기고 그곳의 장단점을 기록해 보세요. 혹시 아이의 수면 교육을 실천하는 중이신가요? 그 수면 교육을 어떤 식으로 진행하고 있고 내가 어디서 그 정보를 얻었고 결과는 어땠는지 또는 힘든 점은 무엇이었는지를 매일 나의 블로그 같은 데에 기록해 보세요. 맛있는 커피를 즐겨 마신다면 내가 그날그날 다녀온 커피숍에 대해 커피 맛은 어땠는지, 그 카페의 위치는 어떻고 분위기는 어떤지, 주차는 할 수 있는지, 또는 아기 데리고 갈 수 있는 곳인지 아닌지 등등을 기록해 보세요. 아니면 혹시 주말 부부 또는 기러기 아빠, 기러기 엄마이신가요? 그런 삶의 일상과 힘든 점, 현실적인 부분을 기록해 보세요. 나의 모든 경험들이 누군가에게는 큰 도움이 됩니다.
페이지 백팔십삼에 나오는 내용을 짧게 읽어드릴게요. 이 내용을 한번 오늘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막연하게 예전부터 어떤 일을 해보고 싶다거나 오랜 시간에 걸쳐 꾸준히 알아보고 검색하게 되는 주제가 있나요? 내 머리는 그쪽을 향하지 않고 있는데 자꾸 가슴 쪽에서 가라 가라 속삭이는 것이 있나요? 왠지 모르지만 자꾸 끌리는 그 무엇 말이에요. 그렇다면 그 목소리는 내 안에 깊숙한 곳에 있는 나의 본성에서 나오는 목소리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 내면의 목소리는 느낌을 통해서 나를 안내합니다. 좋은 느낌이 들거나 그 느낌에 자꾸 끌린다면 그 느낌을 따라가면 됩니다. 하지만 이와 달리 불편함, 꺼림칙함 같은 느낌이 든다면 거기서 멈추라는 신호로 받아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페이지 이백삼십에 캐릭터 도시락 전문가 이수정 씨의 인터뷰 내용을 짧게 읽어드릴게요. 세상이 만들어낸 경단녀라는 틀에 스스로를 가두고 아이가 나의 발목을 잡는다고 생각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오히려 육아를 하고 엄마의 역할을 하면서 새롭게 드러나는 나의 다른 모습들을 찬찬히 돌아보면 답이 보일 겁니다. 이 책에는 이수정 씨 말고도 다양한 창직자들의 이야기가 나와 있는데요. 기회가 되신다면 꼭 이 책 읽어보시고 전업주부이신 분들은 창직에 대해 긍정적으로 고민해보시고 도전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내가 뭘 좋아하고 뭘 하고 싶은지는 자신만이 알 겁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겁니다. 저는 임신 기간과 육아하는 기간을 합쳐서 칠 년째 나름 혼자만의 시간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특히 아이가 어릴 때 수유하면서 또는 아이를 재우는 그런 반복적인 일상 속에서 스스로에 대한 고민과 미래에 대한 걱정, 그리고 어렴풋하게 미래에 대한 계획에 대해 생각할 시간이 많았어요. 그러면서 제 자신에 대해 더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요. 지금은 유튜브로 이제 막 첫 발을 내딘 상황이지만 앞으로는 이 유튜브를 발판으로 다양한 분야로 확장시키고 싶다는 갈망이 있어요.
엄마가 엄마 자신을 위해 뭔가를 한다는 모습 자체가 아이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역할 모델이라고 하는데요. 아까 제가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내용을 잘 고민해 보시고 내 삶을 믿고 내 삶에 주어지는 것들을 저항하지 말고 그 흐름에 자신을 맡겨보세요. 그때 당신의 삶은 당신에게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 줄 겁니다. 오늘도 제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은 더 좋은 내용으로 많이 소개해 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